배드미춘의 발랄한 구십사, 구십오 년도에 아크유는 뭐야? <laughs> 이름 되게 기네. 아, 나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여튼, 아, 기다리다 보면 애들 다 들어오니까 방 파놓고 인터넷 하다 보면은 매칭 잡혀있을 거야. 일 번이 매그거든요, 매그? 그냥 매그. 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누가 저기 안개 오퍼를 썼나? 평소보다 안개 더 심한 것 같은데? 얘다. 나 이거 꾸면 다 걸어놓을게요. 아, 나. 오늘따라 왜 이렇게 헛방 개 많이 하지? 근데 얘 낀 것 같은데? 얘 꼈네. <laughs> 꼈네, 꼈어, 꼈어, 꼈어. 얘 꼈다. 아, 역시 버바데. 아까 여기 사람 있지 않았어? 가자. 어, 낀 거 아닌가? 지렁이 되니까 또 나오네요? 그냥 들었다 놨다 할 걸 그랬나? 여기 이제 패치됐다면, 판자 세 개라면, 어, 기다려주네. 여기는 판자, 어, 이거, 얘, 아, 뭐야? 아닌가? 어, 눕고? 할지 없죠? 여기 사람 없나? 딴 데 갔나, 애들? 이번 집착 애는 약간 <laughs> 덜 생존마다. 저게 낄 걸 그랬나봐요. 다잉라이트. 와, 발전기도 빠르네. 이걸 못 봤나? 되게 잘 보이는데? 바뀌었다. 팽민이 바뀌었다. 나 생각해보니까 꿈 걸 때 안 보이는 것 같겠구나.
내 위치를 모를걸? 아하. 모르니까 냅다 뛰네. 오케이. 사 스택이요. 잘하면 풀 스택 쌓이겠는걸? 팽민이가 아까 전에 불토를 못 봤나봐요. <clears throat> 아까 불토 팽민이 지나간 곳에 있었는데 못 봤나봐. 다행이네. 음, 누가 막 뛰었는데? 안 보여, 애들. 위스퍼 꺼지네요. 구했다. 내부가 여기 있구나. 얘 힐 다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스택 여섯 개 채울 수 있거든요? 음. 한 번만 더 채우면 여섯 개죠. 발전기는 되게 빠른데 어쩔 수 없다. 오케이. Stack full stack 개꿀이요. 이제 남은 거는 세 명을 다 꿈에 거는 거야. 발전기 다 돌아갔을 때. 그리고 한 명은 <laughs> 그 누구도 부상 상태이면 안 돼. 한 대 때려놓으면요, 자일로 끈 풀거든요. 아오지 길막으로 생존자 머리 터치는 시키. 근데 그거 괜, 괜찮나? 길막, 막, 저기, 걔네들이 막는다 그러지 않았어요? 개발진들이? 근데 아오지 길막 정도, 그 정도 머리 터트리는 거는 일 분이면 되니까, 딱히 제재 사유 아닐지도? 그 조심해야 돼, 그래서. 요즘 그, 직구가 아오지 길막에서 터트려서 죽일 수도 있고, 그리고 문 다 따져 있으면은 그 앞에서 누우면요 저게 되거든요? <laughs> 문 따진 대로 들고 가가지고 바로 죽일 수 있거든? 그것도 조심해야 돼. 저 직구 오는데 대놓고 문 열고 있으면은 잘못하고 한 방 맞아가지고 문 앞에서 직처당할 수 있어요. 직구 전용 직처. 조심해야 돼. 여기는 아! 뒤통수 개 아프네. 저 솔로 갔구나. 유인 열일한다 근데. 아, 여기 판자 있네? 판자 이제 하나 남았다 여기. 여기 판자 마지막 판자거든요 이거? 팔로우 감사합니다. 내 눈에 바라봐 넌 꿈에 빠지고. 뭐 요놈의 욕심 많은 자식. 욕심 많은 자식. <laughs> 발전기 다 다시 돌리려고. 일로 왔구나. 어? 뭐야? 야, 씨. 야, 엄청난 낚시였다. 나 니 위로 올라간 줄 알았다. 당연히 펑소리가 나길래. 어, 낚시 좋았다, 야. 아이언일인가? 아이언일이구나, 얘. 어, 옆에서 쪼그리고 앉아있었네. 피자국 아니었으면 놓칠 뻔했다. 아, 저거 쓴 거구나, 갈고리. 아, 갈고리 개멀어. 개멀어. 됐다, 됐다. 야, 발전기 세 개 개모여 있는데? 근데 매그가 아까 전에 여기 가면서 이렇게 발전기 많이 켜진 거 보여가지고 일로 올 것 같은데, 이 발전기 켜려고?
됐다. 바로 달렸네요. 아, 다 있네, 힐. 한 대. 여기 판자 있나? 샀지? 아, 일로 갔어? 어. 아이고, 아저씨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환자가 없어요. 누구요? 왜 맞을 때 소리가 안 나지? 퍽 하는 소리가? 버그인가? 좀 있으면 발전기 켜지겠는데? 등다다나님 어서오세요. 친구 걸고. 둘이 같이 있나? 아니, 혼자 있었나? 까비, 둘이 같이 있으면 완전 개꿀인데. 얘 꿈만 걸어놓고요. 걔도 꿈만 걸어놓고 저거 안 터트리게 하자. 아, 저거 일부러 딴 데 가서 꿈 저기 하네? 냅두고. 켜봐, 켜봐, 켜봐. 제발 켜줘! 그치? 뚱이야, 제발 켜줘! 아니, 그냥 켜! 난 너네들 때릴 생각 없어. 제발 발전기를 켜줘. 제발. 제발 발전기를 켜줘. 얘는 그냥 죽일까? 아, 이거 그냥 발전기 켜줘야 되는데. 그래야지 꿈에 걸린 상태에서 문을 따거든요, 애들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시 꿈 걸고. 저거 루인 터트리는 건데 상관없어요. 이 지렁이 어디 갔냐? 아, 지렁이 살렸네. 아, 얘네들 일부러 저기 하는 것 봐. 발전기 안 켜는 것 봐. 아, 이거 설계하려고 그러는데 얘네들 어떻게든 꿈 깨려고 난리구만. 아이씨, 얘네들 발전기 안 켜네. 아, 일단 풍이 먼저 죽입시다.
여기 어디 있지? 여기 있는 것 같은데. 아, 안 된다, 안 된다. 빨리, 빨리, 빨리. 꿈 걸자, 꿈 걸자. 걸자, 걸자. 아이, 풍이 저것도 꿈 깼네. 아이, 꿈 안 깼구나, 아직. 저 구십구 퍼센트 해놨다. 어, 얘 아드레, 아드레날린이었네? 지금 쟤네도 꿈 풀고 있거든요? 빨리 막아야 돼. 나 그래도 리멤버미 껴가지고 나쁘진 않거든? 한방폭도 모르죠? 시발. <laughs> 아니, 나도 모르게 욕이 나왔네? 너무 뭐, 안 가지는데 기 많잖아. 에이치보이님 어서오세요. 리멤버미. 오케이, 끝났다. 못, 못 연다, 못 연다, 너네. 너네 그렇게 꿈 열심히 깨려고 했는데, 어, 짠넨. 어. 이렇게 설계해야 돼. 이렇게 애들 다 꿈에 걸린 상태에서 해놔야지. 마지막에 역전이 가능하거든요. 게임 끝났죠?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? 얘네 다 처음 듣는 애들이라. 그쵸? 할 수 있네요. 어디 갔냐? 어, 저거 구하러 가는구나. 야, 저거 힐했어? 저 친구 자일 있나? 자일 있네? 이렇게 부상 상태이면 힘든 게 저렇게 꿈을 깨거든요? 그러면은, 어. 그러면 다시 내가 꿈을 걸어야 돼서 힘들어요. 건강한 상태여야 돼. 꿈 걸 때.
그래서 맨 마지막에 제가 얘네들 꿈 걸고 일부러 안 때렸던 이유가 부상 상태면 얘네도 자일해가지고 그 꿈에서 깰 수 있는지랑 일부러 안 때린 거야. 얘는 칼찌가 없네. 무슨 무슨 퍼 끼셨어요? 얘 지금 위스퍼랑 루인이랑 한방이랑 리멤범이요. 프레디는 한방이 너무 좋아서 한방은 무조건 있어야 돼. 찜짜다니 또? 안 된다. 안 봐준다. 이 친구 걸고 오자. 설마 너도 잼짜장을 성공하진 않겠지? 아우, 그만 좀 움직이셈. 걸려보세요. 내가 할 땐 안 터지고 남이 할 땐 잘 터지는 견자단. 내 말이. <laughs> 내가 필요할 때 꼭 안 되더니. 내가 살인마 할 때는 겁나 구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되죠? 스트로그 점수를 알뜰하게 드시고 가시네. 이런 데에 불도 진짜 잘생기더라? <laughs> 아니 이거 누-, 어, 누가 합니까 이거를. 아, 여기 도로예요. 여기 도로에 이런, 어, 개고 여기 있네? 요런 데 되게 토템 많이 생겨요. 이런 데랑 여기 또 화단 없나? 화단. 요런 데, 요런 데. 여기 토템 자리다, 토템 자리. 야, 근데 저거는 진짜, 진짜 안 보인다. 야, <laughs> 너무 숨어있는데, 토템 위치가?
내 뜻한 감정이 바로 사랑이란 말이 어울리는 사람.
목마르다. 물 좀 떠도 될까요?
만남이란 말이 나는 너무 좋아.
이따가 생존자 매칭 한 번만 잡고 물 좀 떠오러 갈게요. 목말라서.
정말 예쁜 여잔 당신 같은.